어떤 남자랑 같이 밥도 먹고 술도 먹고 솔직히 애인끼리 할 만한 거 빼고 다 하고 있다고 칩시다. 두 번 세 번 본 것 같기도 하고 딱히 나쁘지 않은 남자인 것 같아서 고민하다가 엽떡 방송 딱 마침 봤어. 괜히 채팅으로 이 남자 저한테 마음 없는 거겠죠? 했다가 개 두드려 맞고 엽떡 이 새끼 시키는 대로 한번 해보자. 남자한테 용기 내서 나 너 좋아. 있는 용기 없는 용기 끌어올렸어. 그런데 남자가 어 그렇구나. 갑자기 만나는 것도 잘 안 되고 짜게 식기 시작해. 싫다면 싫다고 하든가. 근데 더 웃긴 건 여기서 끝났으면 그냥 아 나 안 좋아하나 보다 하고 넘어갔겠지. 근데 이 남자가 연락도 와. 먼저 카톡이 와. 잘 지내고 있어? 이따위로. 이 새끼 장난하는 것도 아니고 나 좋아하는 거야 아닌 거야? 말을 하면 되잖아. 그치? 뭐 완벽하게 일치하진 않겠지만 이런 비슷한 경험 해보신 적 있으십니까? 이 남자가 어떤 행동을 했는데 호감인지 아닌지 애매한 경우 가짜 호감인가? 대체 어디까지가 진짜 호감이고 아닐까요? 좀 애매하실 것 같은 포인트들을 추측해서 갖고 와봤습니다. 제가 다른 영상에서 많이 말한 건데 연락 같은 건 일단 크게 신경 쓰지 말라고 많이 말했죠. 물론 대놓고 선톡 자주 오고 하면 저한테 굳이 묻지 않아도 이 남자 나한테 관심 있는 거 다 알잖아 여러분. 근데 그게 안 될 때 보통은 남자도 애매해서 말 안 이어지니까 안 하는 거다 일 수도 있고, 나이가 좀 들수록 남자가 바빠서 연락 같은 걸로 애정 쌓는데 이용할 생각이 없는 것일 수도 있다 뭐 이렇게도 말하죠. 만나지는가 아닌가 이것만 봐도 사실 거의 호감인지 아닌지 알 수 있다. 여기까지는 내가 늘 하는 말이잖아. 만나는 것도 만나지고 실제로 일 대일로 몇 번 만났어. 근데도 애매할 때가 있잖아. 이 남자 고백 안 하니 나한테 관심 없는 건가요? 하면 제가 칼 하면서 이제 먼저 표현해보셈. 뭐 흔히 있는 레파토리지? 그 남자 좋다고 표현했는데 그래도 애매해. 이게 미치는 거지. 일단 근본적인 상대 남자 입장을 아셔야 돼요. 거의 대부분 여자 여러분이 제 말을 듣든 본인 의사든 나 너 좋아라는 표현을 했을 정도면 이미 남자는 알고 있습니다. 카톡이나 만났을 때 행동으로 은연중으로 다 알아요. 여러분이 지금 눈깔 돌아있는 거. 예전 연애 중에 남자가 고백받기 전에 님들 어땠어요? 다 알았지. 남자도 비슷해요. 남자가 뭐 둔하다 뭐 이런 말이 있는데 다 구랍니다. 둔한 척하는 거야. 여자 못지않게 예민해요, 남자들도. 단지 여자랑 예민한 포인트가 다른 거야. 물론 모두가 그렇진 않겠지만 네일이나 액세서리 되게 디테일하시게 보시는 여자분들 많죠. 근데 남자분들은 그런 거 보통 관심 없죠? 그것 때문에 남자는 그럼 섬세하지 않네, 디테일하지 않네? 아니야. 롤이라는 게임에서 한타 같은 거 할 때 뭐 티원 페이커 하는 경기 축구 같은 거 보는 남자를 옆에서 봐봐. 야 저거 Q를 저기서 쓰면 어떡해. 야 저 새끼 지금 뭐하냐. 야 저 타이밍에 궁을 저 따위로 쓰면 어떡해. 야 저 태클 지금 뭐야 저거. 어? 야 옆에 저 공 안 보여 저거? 남자도 존나 민감한 동물이야. 그냥 관심도가 다른 거야.
그러니까 여자 여러분들, 이 남자를 좋아하고 그걸 티 안 나게 말하고 행동한다고 해서 남자가 뭐 모를 수도 있지만 님들이 용기 내서 뱉었을 정도면 무조건 구십 퍼센트 이상 당신이 님 좋아한다는 거 아는 거예요. 내가 호감 있는 걸 알면 왜 저한테 표현이나 고백 안 해요? 이 의문이 들 거거든. 남자 입장에서는 그건 그거고 네가 표현한 건 알겠는데 어쩌라고 일 수도 있습니다. 여자가 덜 예뻐서 별로 마음에 안 들어서 이런 차원의 문제가 아니라, 물론 그럴 수도 있지만 애초에 마음에 안 들었으면 여기까지 안 왔겠죠. 이거 여자 여러분들도 이해할 수 있는 개념이야. 지난 연애 중에 남자가 좀 주도적이었던 썸 같은 거 한번 떠올려봐요. 그 남자가 본인 좋아하는 거 다 알았죠. 모를 리가 없어. 그래서 손톱 오고 애프터 잡고 이런 거 막 남자가 해줄 때 좋았잖아. 근데 그것만 한다고 사귀었나요? 결정적 한 방이 있었기 때문에 남자랑 사귀었겠죠. 사귀자, 만나자. 나 좋아하는 거 알겠는데 어쩌자는 거야. 이거야. 남자가 여자한테 호감을 가지고 있어도 이런 스탠스가 나오는 경우가 있습니다. 물론 어떤 남자는 여자가 나 너 좋아 혹은 애프터만 잡아주고 뭐 말만 좀 잘해줘도 남자가 알아서 고백할 수도 있어요. 그런 경우도 많고. 그럼 정말 다행인데 아닌 경우가 있으니까 제 방에 와서 지금 곡소리를 내시는 거 아닙니까? 물론 모든 남자가 그렇다는 건 아니지만 남자가 왜 이러는지 궁금하죠. 왜 이 새끼는 사귀자는 말까지 쳐 나와야 끝장을 볼 수 있는가? 눈치가 없고 그런 건 아닙니다. 높은 확률로. 여자 여러분들이 먼저 좋아하고 표현하고 싶어 하는 분은 그래도 여러분 말고 다른 여자들이 매력을 느낄 만한 남자일 확률이 높아. 인기가 있든 없든. 아무튼 연애를 좀 해봤을 거란 이야기야. 거의 대부분 남자들은 누구나 한두 번쯤은 거의 완벽한 의뢰 연애를 해보거든요. 퍼다 주고 뭐 이런 개념도 있지만 감정적인 피로에 지친 거라고 보면 돼. 모든 여성분이 그러는 건 아니에요, 당연히. 근데 이십 대 초반 여자분들이 남자한테 뭐 사랑해, 보고 싶다 이런 거 듣는 거 되게 좋아하잖아요. 본의가 맞게 남자에게 이걸 강요하는 여자분들이 있거든, 어린애들이. 그 남자가 그걸 다 들어줘요. 근데 남자도 사람이잖아. 내가 사랑하고 좋아하고 그래서 여자친구가 표현 듣고 싶어 하니까 해줄 수 있어요. 이십 대 초반엔. 과하긴 하지만. 근데 사람이란 게 좀 간사해서 받기만 하다 보면 내가 상대방에게 좀 해줘야 된다는 걸 망각해. 남자 입장에서는 아, 난 항상 귀찮은 뭐 사랑해 보고 싶다 해주는데 여자는 당연하게 있다가 남자가 승에 차지 않는 행동을 했다, 혹은 남자가 어떤 잘못 하나를 하잖아, 개 역정을 내는 경우가 있거든. 이게 되게 흔해 생각보다. 그러면 남자 입장에서 와 씨, 난 진짜 이런 애정 표현 같은 거 원래 하는 스타일도 아닌데 여자가 좋다고 해서 해주는데 이거 하나 마음에 안 든다고 정상 참작이라는 걸 안 해주네? 약간 이런 마인드가 생겨. 근데 이게 두 번, 세 번 반복된다고 생각해봐. 이때쯤 남자들 뇌가 나도 사랑이라는 거를 주체적으로 받을 수 있는 사람이고 싶다라는 생각이 자리 잡을 수밖에 없어요. 그게 어떤 연애의 힘의 균형 같은 걸 이룬다고 생각하는 것 같아.
다시 돌아와서 여자가 나 좋대? 근데 사귀자고는 안 해. 이런 상황이라 치자. 그럼 남자 마음에서 무조건 이런 마음을 품는다는 게 아니라 이런 연애의 서사를 가져온 남자 입장에서 아니 그렇게 나 좋다면서 왜 자존심 부리지? 왜 사귀자고 안 할 정도면 그냥 가볍게 툭 던지는 건가? 아 그럼 이 여자랑 내가 또 고백해서 사귀면 또 그 야랄 떨어야 돼? 이런 시뮬레이션이 남자 머리에서 파바박 돌 수도 있는 거야. 여자가 적극적으로 표현했음에도 고백을 안 하는 남자들 마음은 물론 애프터 하다가 마음에 안 드는 게 있거나 애초에 외모로 뺀지 먹였는데 참으면서 그냥 외롭고 쓸쓸하니까 같이 시간 보낸 남자도 있을 수 있죠. 근데 그게 아닌 경우도 있다는 거야. 여자 입장에서는 만약에 마음에 안 든 거면 그럴 거면 나 왜 만났냐, 왜 애매하게 구냐, 이게 궁금한 거잖아. 표현을 한 여자가 무슨 이유에서든 남자가 마음에 안 들었다 칩시다. 그런 가정이라고. 크게 두 가지가 있다고 보면 돼요. 첫째, 내면이 어느 정도 성장한 남자는 외로움을 견딜 수 있는 남자거든. 이런 남자는 아마 여러분의 호감 표시를 끝으로 손절할 겁니다. 손절하면 나쁜 거 아닌가요? 이미 충분히 남자는 여자에게 미안해할 거야. 지금 용기 내서 표현한 그 여자에 대한 답이 부정이잖아. 아마 보통 이런 남자분들은 직구로 얘기는 해줄 거예요. 혹은 그냥 바로 연락 안 한다거나 연락을 안 받아준다거나 그러니까 아예 선을 그어버려. 그런데 여자의 호감 표현에 애매하게 답하고 어 그래 이렇게 해놓고 연락도 한다거나 연락도 받아준다거나 이러면 진짜 여러분들이 헷갈리는 거잖아. 이런 남자분들은 대체로 내면이 아직 덜 성숙한 거야. 외로움을 아직 못 견디는 거야. 이미 자기랑 안 맞는 여자인 건 결정이 났어. 근데 내가 만나고 싶지 않다는 걸 표현하고 칼같이 끊으면 나 좋다는 여자 하나 잃는 거거든. 굳이 잔가지 칠 이유가 없다는 거야. 그래서 이런 남자분들 특징이 선을 안 넘어. 스킨십 최대한 안 하고 여자랑 자려고도 안 해. 그래서 여자가 더 헷갈리는 거야. 차라리 현관 합체를 했거나 야스 시도라도 있었다면, 그리고 그 뒤에 연락이 애매하면, 한참 뒤에 연락이 오면 사귀자는 말 없고 이러면 아 씨발 이 새끼 one night이었나? 이 새끼 나랑 자려고 했네. 판단이라도 설 건데 그것조차 판단이 어려운 거야. 이런 경우에. 자기 외로움을 컨트롤 못해서 나 좋아해주는 여자가 있다는 위안은 가지고 싶은데 마음 한켠에 도덕적인 기본선은 있어서 차마 마음에 없는데 그 야스까지는 못하는 겁니다. 약간, 약간 양심과 외로움이 치졸하게 섞여 있는 거야. 그 와중에 이 여자한테는 별로 마음이 없는 거잖아. 근데 또 대놓고 그렇게 아쉬운 소리는 하기 좀 그렇잖아. 나쁜 소리 하기 싫. 뭐 좀 이기적이지만 이 여자 당분간은 나 좋아하니 내가 좀 애매하게 굴어도, 나는 공식적으로 이 여자한테 이성으로서 뭔가 한 행동은 아니지만 내가 좀 애매하게 굴어도 나한테 답장 잘하고 마음 쉽게 뜰 것 같지 않다는 확신이 있기 때문에 그냥 냅두는 거야. 이렇게 알고 보면 걔 별로죠. 지금 그냥 연애 잘하고 있거나 딱히 좋아하는 남자 없는 여자분들은 아우 찌질해, 남자 새끼가 왜 저래 이렇게 가볍게 생각하지. 근데 이걸 진짜 겪고 있는 당사자분들, 그래도 이 상황에서 이 남자를 확실하게 마음 돌리는 법 없을까요? 라는 질문하고 싶어서 손가락이 근질근질 하시는 분들이 분명히 있을 거야. 여기까지 온 게 아쉽겠지. 물론 남자가 좋다 나쁘다 이걸 말하고 싶진 않아요. 예, 아까 말했죠. 사귀자, 만나자, 연애하자 이전까지의 딱 여러분의 적극적인 호감 표현까지 했다면 더 해야 돼. 끝까지 가야 돼. 사귀자, 연애하자로. 그 워딩 그대로. 우무사 같은 거야. 우리 무슨 사이야. 이 남자하고 끝낼 각오를 하고 벼랑 끝으로 몰아야 돼요. 빠져나갈 구멍 없이. 그리고 남자가 여기서도 애매하게 굴면 진짜 끝인 거야. 이게 가장 현실적인 방법이라고 생각합니다. 제 영상이 결국 다 같은 내용인데 뭔가를 얻으려면 뭔가를 내놔야 돼요. 원래. 애매하게 구는 남자가 여러분에게 한결같이 애매하게 하면 이 남자 신중해서 지금 생각을 깊게 하고 있는 건가? 라고 착각하시는 여자분들이 있거든요. 이거 거의 틀릴 확률이 높아요. 남자는 확신이 있으면 도장을 찍습니다. 근데 보류하는 건 너를 지켜보겠다가 아니라 그냥 애매하니 아 몰랑 이게 압도적으로 많을 거라고 감히 단정합니다. 전. 그러니까 여자가 표현했음에도 남자가 연락이 오고 받아주고 뭔가를 하려고 하면 가짜 호감인 거야. 그냥 자기 안에서 이 여자는 계륵 같은 존재라고 보고 있을 확률이 저는 졸라게 높다고 생각합니다. 이런 남자는 걸러라 이걸 말하고 싶은 게 아니라요. 남자가 애매한 스탠스로 나에게 반응했을 때 이런 나에게 가짜 호감인 것처럼 느끼게 함에도 불구하고 내가 욕심이 나는 남자라면 다음과 같이 행동하라는 뜻이야. 선택은 두 개겠죠. 나를 저울질하는 저 남자 자세가 꼽고 정이 다 털린다. 그럼 그 남자 연락 오든 말든 차단받고 끝내면 돼. 할 거면 확실하게 끊어. 그리고 그거 계속 애매한 가짜 호감 받아주지 말고 그거 받아준다고 남자가 절대 마음의 결정 안 해요. 남자 태도가 바뀌게 하려면 여자가 끝까지 가야 돼. 오늘 우리 사이 확실하지 않으면 우린 끝이야. 더 이상 연락도 하지 말았으면 좋겠어. 까지 몰아붙여야 돼요. 어떤 결말이 나든 빨리 정리를 시켜야 돼. 그리고 전에도 말했죠. 이 여자가 애매하지 않더라도 과거 연애 피티에스디 때문에 여자가 끝까지 안 가면 망설이는 애들이 있다고? 이런 남자들한테는 더 스트레이트로 사귀자 하고 꽂아야 돼. 그래야 이 여자도 나를 좋아해주고 사랑하니까 나도 안심하고 이 여자한테 뭐 애정 표현할 수 있겠다라는 확신이 생기는 거야. 남자 이유가 어떻든 간에 남자가 계속 애매한데 내가 그래도 그 남자가 꼴리면 그냥 사귀자고 갖다 박아야 돼. 이게 핵심이야. 내가 남자한테 먼저 호감 표시해주는 거, 아 당연히 좋은 거죠. 그리고 그랬을 때 남자가 적극적으로 받아주면서 다가와주면 정말 베스트죠. 좋은 그림이고. 그런데 남자가 어떤 이유에서든 내가 애매하든 아니면 본인 남자가 나라는 여자한테 행복한 연애를 할 수 있다는 확신이 있든 없든 간에 남자의 사정은 님들한테 그렇게 중요하지가 않아요. 아무튼 결과가 애매한 상황이면 여자가 끝을 봐야 돼. 이 가짜 호감에 대처하는 방법이야 이게. 내가 이 남자가 도저히 포기가 안 되면 갈 때까지 가. 그래야 나중에 미련이라도 안 생겨. 뭐라도 나오잖아. Yes or no가. 끝까지 만나자 해도 애매하면요. 그러면 진짜 님이랑 연애할 마음 일도 없는 거야. 남자가 무슨 핑계를 대든 절대 여러분과 연애 안 합니다.
뭐 과거의 상처 때문에 집안의 상처, 연애할 때가 아니다 듣지 마. 다 씹어. 그냥 너랑은 연애 안 하겠다는 뜻이야 이건. 벼랑까지 갔는데도 확신을 안 주면 no라고 생각하고 연을 끊으세요. 님들 시간만 아까워 그런 남자는. 그 남자랑 밥, 술 먹을 시간에 그 남자 호감 기다릴 바에 다른 남자 만나. 남자의 가짜 호감은 결과를 봐. 과정보다는. 그래서 만나짐? 그래서 사귀어짐? 이거 하나만 봐도 생각보다 단순한 경우가 많습니다. 좋은 남자랑 후루룩 짭짭 한번 잘해보세요.